안녕하세요. 사서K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사진의 뼈대라고 할 수 있는 구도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도록 짧은 글과 쉬운 예제 사진으로 설명하고 있는 문철진님의 사진 구도가 달라지는 아이디어 100이라는 책입니다. 저는 사진을 참 좋아합니다. 고등학교 시절 아버지께 받은 구형 HP 디지털 카메라가 제 첫 디지털 카메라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후 삼성 디지털 카메라로 넘어갔다가 캐논 DSLR을 사용하기도 하였지만 지금은 그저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공학을 전공하면서 대학 시절 사진반이라는 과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사진에 대한 애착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단순히 구도를 잡고 조리개를 조절하는 것을 넘어 필름 카메라로 흑백 필름을 사용하면서 직접 암실에서 현상과 인화 작업을 경험해본 것은 취미로 사진을 하시는 분들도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큰 경험이었습니다. 그렇게 건축과 사진은 저에게 떼려야 뗄 수 없는 연관관계가 되어버렸고, 사진을 업으로 하지 않음에도 좋은 사진을 보면 가슴이 뛰고 누가 봐도 예술적으로 조리개를 조절하여 빛을 컨트롤한 사진이나 감각적인 구도 앞에서 넋을 잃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물 사진과 풍경 사진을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제가 찍는다면 저는 풍경을 더 선호합니다. 인물은 무언가 아직은 좀 담기 어렵더라고요. 그렇기에 여전히 사진 관련 책을 접할 기회나 사진첩이 있으면 자주 들여다보는데요. 이번 책은 저에게 크게 색다르진 않았지만 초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그래도 좀 찍었다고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진을 좀 어렵게 생각한다거나 멋들어진 사진을 찍고 싶어하는 사진 초보자라면 이 책에서 접하는 구도만을 기억하고 상황에 맞게 따라해도 분명 좋은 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책에서는 수평구도, 수직구도, 사선구도 등의 구도를 포함하여 직사각 프레임과 정사각 프레임 등 사진의 형태에 대해서도 전해줍니다. 예를 들어 너무 뻔한 수직, 수평, 사선구도를 넘어 정사각 프레임에 대한 설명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아 시선을 자연스럽게 중앙부로 이끌어 몰입도가 굉장히 높은 사진을 만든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넘어 프레임과 피사체에 대해서, 그리고 사진가의 상상에 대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에게 무척 인상 깊었던 부분은 그렇게나 많은 사진을 찍어왔고 업으로 삼고 있고 많은 책을 출간하기도 했으면서도 사진 구도에는 정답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건축도 그렇고 사진도 그러한 것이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기에 건축과 사진 모두를 제가 좋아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정답이 있는 것처럼 자신의 견해를 정답이라고 이야기한 사람들에 대해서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자의 이 정답이 없다는 이야기는 우선 제 마음에 쏙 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책의 초반에 나온 사진 촬영은 테두리를 긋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프레이밍이다. 눈앞에 보이는 것들 중에 찍고 싶은 부분만 네모난 틀 속에 집어넣는 행위이다. 프레임 안은 생이고 프레임 밖은 사다. 삶과 죽음의 운명이 프레임에서 갈린다. 사진은 테두리를 통해 처음으로 형태를 갖게 되고 비로소 의미를 함축한다. 라는 부분은 사진이 가지는 사전적인 의미를 넘어서 그 사진이 가지고 있는 숨은 의미와 사진을 통한 사색이 가득한 문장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서 사진에는 정답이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어서 말하자면 수학처럼 사진 구도에도 정답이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그런 건 없다. 인물 사진의 구도, 풍경 사진의 구도, 여행 사진의 구도와 같이 장르에 따라 또 상황에 따라 정해진 구도가 있으리란 착각은 당장 버려라. 숱하게 반복되는 뻔한 구도로는 좋은 사진을 만들 수 없다. 대신 똑같은 장면도 지금껏 본 적 없는 구도로 촬영한다면 신선한 사진이 될 수 있다. 새로운 구도를 찾는 일은 사진가의 숙명이다. 라고 저자는 전하고 있습니다. 반복이 그리고 새로운 시각이라는 뻔한 답으로 이어지지만 뻔하지만 언제나 울림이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 책의 제목처럼 총 100가지 이야기를 저자는 전하고 있는데요. 책의 마지막에 이러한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설명한 구도에 관한 많은 아이디어들을 모두 기억할 필요는 없다. 정답도 아니고 원칙은 더더욱 아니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직관이다. 아무리 좋은 팁도 상황이 달라지면 적용할 수 없다. 사진가는 오감을 동원해 촬영 현장을 분석하고 마음이 이끄는 대로 구도를 정하면 된다. 직관은 풍부한 경험에서 나온다. 사진 구도를 배우고 익히는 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경험이 쌓이고 자신감도 쌓인다. 라고 말이죠. 어쩌면 이 마지막 단락에서 저자가 전하고픈 그 이야기의 핵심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문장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면서 제 이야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사서케이의 책 소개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사서케이가 매주 들려드리는 다양한 책들과 만나실 수 있습니다.